약간 찍으라고 지금 이런 거 찍지 말고.
이거.
Straight down to the B B B B B straight down to the
아, 오늘 이제 차이나는클라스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해가지고 프로필 촬영을 새로 하러 왔습니다. 네. 가볼까요?
사진 잘 나온 거 있으면 고화질로 보내주신다고 들었어요. 저 나무위키 사진 바꾸려고요.
젊었을 때 사진이더라고요.
그것도 그렇고 너무 잘 나온 사진은 아니지 않아요, 솔직히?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인생 사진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너무 잘 나왔어요.
오케이, 하나, 둘.
무슨 컨셉이에요?
오늘 송민호 약간 모르겠어요. 스웩 있는 컨셉.
스웩 있는 포즈 한번?
스웩 있는 포즈.
평소에 송민호 씨랑 친분이 있으신가요?
아, 지난번에 담배 필 때 한번 봤어요. <laughs> 차이나는클라스 한번 나오셔서 본인의 클래스를 한번 증명해 보시죠.
혹시 자켓 벗고 이렇게 걸치고 한 번만 찍어도 뭔가 이렇게 어깨에 걸치는
피디님 감성이 이거는
아니
이거도 할까 이거?
생각보다 잘하시네요.
네?
생각보다 잘하세요.
저 나름 양복 모델 3년 했습니다.
재계약을 노리시는
그 다음 모델이 이민호가 됐어요. 보이지 않습니다. 나 가고 나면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알게 될걸?
근력을 키우려면요. 네. 상체를 찌우세요. 헬스는 그냥 무게만 치면 돼요.
아, 여기는 어떤 일이십니까?
제 기억 찾아준다고 하셔가지고.
기억을 잃으신 거예요?
기억도 없고 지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. <laughs> 여기 맞나요? 안녕하세요. 아유, 전 여기 왜 와서 뭐 하는 거죠? <laughs> 저 뭐 해야 돼? 프로필 사진이요?
평소에 혹시 저희 차클 보시면서 만나고 싶었던 패널 있으세요?
보라 씨. 좀 느낌이 되게 따뜻할 것 같은 언니, 동생이지만 언니 같은 느낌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
남보라 씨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제 뭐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정상의 범주에서 많이 벗어나 있는 사람이거든요.
<laughs> 요런 느낌이세요.
수식어 되게 마음에 들어요.
네, 그러니까, 네.
무슨 컨셉이래요?
저요? 오스카 여배우 뭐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달라고. <laughs> 기분이 좋네요. 오스카 온 것 같고 여기 오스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 되는 거죠. <laughs>
아까 이용주 씨도 남보라 씨가 제일 기대된다고 하더라고요.
저요?
네.
보이는 이미지랑 다르게 이상한 포즈를 할 수도 있다고.
네.
<laughs>
뭐 이런 거? 이상한 거?
들어가겠습니다. 예쁘다. 오케이, 좋다. 아까 전에 좀 재밌는 포즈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좋다. 하나, 둘. 오케이. 좋아. 어깨 동무도 하시고 뒤에 등도 맞대고.
첫날 찍기 되게 어색하다, 그죠?
그쵸.
<laughs> 지금 처음 봤는데.
그러니까요.
연기를 하셔야 됩니다. 괜찮으세요?
귀엽지 않아요?
거북목처럼 나왔죠?
아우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여러 번 보실 거죠?
아니요, 오늘 처음 뵀어요.
처음 뵀어요?
네.
엄청 친해 보이는데요?
그러니까요. 아니, 근데 뭔가 민경님은 그 오는 그 푸근한 이미지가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처음 뵀는데 너무 따뜻했어요.
두 분의 케미가 잘 맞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너무 좋겠다. 네. 같이 식구가 된 거를 격하게 환영해드립니다.
오늘 평소에 못 보던 약간 새내기 같은 느낌인데요?
내년에 30인데.
아나운서 포즈 말고.
맞아. 아, 이런 거. 그럼 새내기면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거. 차이나는 클라스 인생수업 많이 사랑해주세요.
어깨 동무도 하시고 편하게.
네.
아, 그럼요. 아까 했어요, 벌써 보라 씨랑.
아빠 잡듯이 서로.
아, 그래.
아버지, 빨리 웃어.
돈 받아서 웃어야지.
마지막 감사합니다.
되게 잘 나왔다.
느낌 좋아요.
멋있다. 오, 좋은데?
6명이 다 잘 나온 최고의 사진 잘 골라주세요. 누구 하나 희생당하지 않는.
우와.